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만들어 볼 영상은 제가 편집 프로그램을 키네마스터 앱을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자막을 입힐 때 자막이 뒤에 배경화면이 어떤 것이든지 잘 띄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그 방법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과 같이 뒤에 배경화면이 한 가지 컬러일 때는 뭐 원하시는 색깔 아무나 골라도 돼요. 하셔도 되는데, 이게 이제 배경화면이 많이 움직이거나 색깔이 많이 바뀔 경우에는 한 가지 색으로 하면은 비슷한 색깔이 겹쳤을 때 글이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럴 경우 제가 배경화면이 어떤 색이어도 잘 보일 수 있게 하는 방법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주저리 떠드는데 지금 떠드는 내용을 자막을 한번 입혀볼게요. 천천히 따라하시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제가 이 앱을 사용하는데 전문가는 아니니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조금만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따라하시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막을 입히고 나서 이건 내려볼게요. OK를 누르고, 그럼 여기 화면에 자막이 입혀집니다. 그럼 이제 그걸 위치를 정하시고 크기도 정해주신 다음에, 잠시만요. 제가 전에 했던 게 하얀색이니까 까만색으로 바꿔볼게요. 올리고, 여기 뭐 컬러가 있죠. 컬러가 흰색이 있으니까 까만색으로 바꿔볼게요. 까만 걸 누르시고 체크마크 누르시면, 잘못 눌렀네요. 까만 걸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바뀌었죠. 그리고 밑에 내려가셔서 아웃라인 이렇게. 근데 저는 지금 이게 자동 되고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이걸 켜야 되거든요. Enabled 눌러야지 되는 건데 지금 저는 자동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전문가는 아니니까요. 일단 확인해 볼게요. 이제 길이를 맞춰야 되니까
천천히 따라하시면 굉장히 쉽게
여기까지니까 자막의 길이를 또 잘 되지가 않네요.
따라하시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고,
됐고 OK 누른 다음에 다시 또 자막을 위치를 정해주시고 크기도 정해주시고 좀 크게 하는 게 잘 보이겠죠? 제가 눈이 잘 보이지 않아서 크게 하는 걸 선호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했던 자막하고 다르게 이건 까만색이니까 이건 흰색으로 할게요. 자막을 누르시고 컬러로 가셔서 흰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흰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OK를 누르시고 자동되고 있는데 자동되지 않을 경우는 이걸 누르시니까 여기를 enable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된 거. 그리고 이제 자막 길이를 정해야 되니까 들어볼게요.
쉽게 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제가
여기까지니까 줄여야겠죠, 만큼을. 이제 영상이 끊겨서 제가 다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했던 데에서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를 옮기고요. 들어보겠습니다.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제가 이 앱을 사용하는데 전문가는 아니니까 제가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제가
자, 크기하고 위치를 정하시고 정해 두시면 아까 흰색이 있으니까 이번엔 검은색으로 바꿔볼게요. 컬러에 가셔서 검은색을 선택하고 체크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또 이제 사이즈를 재겠죠.
뭐 제가
여기까지네요. 제가까지니까 여기서 줄여나갔습니다.
이 앱을 사용하는데 전문가는 아니니까 제가 이 앱을 사용하는
자리를 다시 잡아주시고 아까 검은색 했을 때 이번에 흰색이니까 흰색은 돼 있고 아웃라인 가셔서 체크마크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좀 자동으로 되고 있어요. 제가 뭐 원하는 건 아니지만 자동으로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왜 그런지는 묻지 마세요. 저도 몰라요.
사용하는데 전문가는 아니
지금 내용 말하고 있는데 이 어플을 사용하는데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앱을 사용하는데 전문가는 아니니까
자막을 전문가는 아니니까 됐고요. 자리를 이제 사이즈를 키우고 자리를 잡고 아까 했던 게 흰색이니까 이번에는 검은색으로 바꿔볼게요. 컬러에 가셔서 검은 컬러 누르시고 체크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또 이제 사이즈를 잡아야죠.
전문가는 아니니까 제가 알고 있는
줄이기 굉장히 짧네요. 말을 제가 좀 빨리 하는 것 같네요.
아니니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조금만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마지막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눠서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됐고 자막을 누른 뒤에 흰색은 됐고 아웃라인을 누르신 뒤에 enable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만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말이 굉장히 빠르네요, 제가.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조금만 여러분
너무 많이 삐져나왔네요. 줄이고
있는 지식을 조금만
이번 또 많이 잘랐네요. 조금만 늘리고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조금만
조금 더 늘리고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조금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조금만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여기 있네요. 누르고 사이즈를 정하시고 위치도 정하시고 좀 더 크게 키워볼게요.
좀 전에 흰색이었으니까 이번엔 까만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조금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컬러를 누르시고 검은색을 택한 후에 체크마크를 누르시면 바뀌었습니다. 이제 사이즈를 확인해 볼게요.
공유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 너무 길군요. 벌써 인사를 하고 있네요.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고맙습니다를 바꾸겠습니다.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보다는 고맙습니다가 더 맞는 표현이라고 그래서 노력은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자, 사이즈 정했고 좀 너무 큰 것 같으니까 영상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얘를 또 아웃라인을 켜줘야겠죠. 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금 자동으로 되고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모든 게 끝났습니다. 이제 그럼 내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꼭대기에 있는 화살표, 네모난 거에 화살표가 있는 걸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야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제 전화기를 할 수 있는 거는 1440이니까 4K까지 할 수 있는데 4K를 하면 용량이 너무 커서 저는 주로 1080p로 합니다. 그만 해도 충분한 것 같아요. 자, Save as Video 누르고 이런 식으로 끝이 나겠습니다. 이제 이게 다 올라가면은 끝이 나니까 영상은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려 볼까요? 금방 끝날 것 같네요. 영상이 길지 않아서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영상 내보내기 끝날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났네요. 그럼 이제 영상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